AI에게 미혼모가 반드시 준비해야 할 5가지를 알려줘 라고 물어보았다. 똑똑하게도 다음과 같은 대답을 해주었다.
재정적인 안정은 미혼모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수입과 지출을 파악하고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생활비, 의료비, 양육비 등을 고려하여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필요한 경우 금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나 비영리 단체 등의 정보를 찾아보세요. 미혼모가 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아이의 부양권, 법적인 보호 및 지원을 위해 법률 상담사와 상담하고 필요한 법적 문서들을 준비하세요. 이는 아이와의 관계, 양육비, 보호자에 대한 권한 등을 보호하고 정확히 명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미혼모는 아이를 돌보는 동시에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관리에 시간을 할애하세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운동, 치료나 상담 등을 통해 자신을 돌보세요. 자기 돌봄이 아이를 더 잘 돌볼 수 있는 에너지와 자신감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네트워킹과 지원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가족, 친구, 지역사회그룹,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지원을 받고 경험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찾으세요. 상호 지원과 정보 공유를 통해 미혼모로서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미혼모가 필요한 사회적 지원을 찾아보세요. 미혼모에게 현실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 다시 물어봤습니다. 똑똑하게도 다음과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미혼모를 위한 사회적 지원은 국가와 지역에 따라 다양하며 일반적으로 제공되는 몇 가지 사회적 지원 프로그램과 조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양육비 지원. 미혼모가 양육에 필요한 비용을 일정 부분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건강보험 및 의료비 지원. 국가별로 제공되는 건강보험 및 의료비 지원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세요. 이를 통해 자녀의 건강관리 및 의료비를 일부나 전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 지원 프로그램. 국가교육부 또는 지방교육기관이 제공하는 미혼모를 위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을 알아보세요. 이는 아이의 교육비, 보육시설, 학군 지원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센터. 지역사회복지센터에서는 신용상담, 법률상담, 재정관리, 심리지원 등 다양한 사회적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양육 지원 프로그램. 지역사회센터에서는 미혼모를 위한 양육교육 프로그램, 상담 서비스, 양육그룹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성도움기관. 여성을 위한 비영리 단체나 구호단체에서는 미혼모에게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전적 지원, 상담 서비스, 셀프 개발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는 단체를 찾아보세요. 미혼모 지원 그룹. 지역적으로 운영되는 미혼모 지원 그룹에 참여하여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고 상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 기타 지역. 이 외에도 추가적인 사회적 지원 프로그램과 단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주변 지역 사회센터, 도서관, 복지기관 등을 방문하거나 인터넷 검색을 통해 자세한 정보를 찾아보세요. 또한 주민등록사무소나 미혼모를 위한 사회적 지원은 국가와 지역에 따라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미혼모로서의 도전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준비와 지원을 통해 성공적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재정적인 안정과 법적인 보호를 위한 준비를 하고 사회적인 지원과 네트워킹을 활용하세요. 또한 자기 돌봄과 자기 관리의 시간을 할애하여 자신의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미혼모로서의 도전을 극복하고 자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사회적인 지원을 찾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원을 찾고 활용하며 동시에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뒤로 숨지 마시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묵묵히 응원하고 잠잠히 기도하겠습니다.